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만들어 볼 메뉴는요, 대구탕입니다. 대구탕. 생대구고요. 제가 알곤을 수입산을 좀 추가를 했어요. 따로 살 수 있는 거 팩이 있길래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 한 10,000원 좀 넘어요. 자, 간단해. 아주 간단해. 이게 대구탕이요, 어려운 게 아니고 싱싱한 대구가 필요한 거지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 오늘 밥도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일단 안 칠게요. 쌀 한 5인분. 검정쌀도 이렇게 넣어서. 자, 밥 안 칠게요. 자, 재료 뭐 간단합니다. 자, 무, 대파, 쑥갓, 호박. 뭐 호박은 옵션이에요. 원하는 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일단은 무부터 손질해서 육수를 낼게요. 무가 이제 먼저 좀 익어줘야 되니까 요래 해서 무를 커팅을 해서 냄비에 일단 넣고, 무 많이 넣으면 맛있어. 시원하니. 넣고 일단 한번 끓이세요. 자, 이렇게 불을 켜고요. 끓여주면 되고, 뭐 호박도 호박 넣어주고요. 그리고 뭐 쑥갓 이런 거는요, 뭐 손질하고 말 것도 없어. 그냥 끝. 이따 마지막에 넣어주면 되고, 대파 반으로 그냥 슥 갈라가지고 대충 그냥 이렇게 그냥 널찍하게. 너무 쉬운 거예요. 이렇게 쉬운 거예요. 양념장이 어딨어. 소금, 고춧가루가 끝이지. 마늘. 그래, 마늘. 마늘 이거 이벤트로 받아가지고 이거 일단 씁시다. 마늘, 새우젓 간하고, 버섯 뭐 팽이버섯 원하시면 넣어도 되고, 땡초도 개인 취향이고. 대구는 8,900원? 8,900원. 요 추가 알곤이 3,980원. 한 13,000원 정도 하네 그러면. 자, 이렇게 무가 익을 수 있게끔 한번 싹 올려주는 거죠. 이제 여기다가 대구를 대과리 투하.
살투아, 살투아. 여러분, 이런 매운탕 맛있게 하는 방법은요, 딱 하나예요. 국물을 적게 잡으면 돼요. 요게 이제 생, 요게 이제 냉동, 제가 추가한 거. 이렇게 싹 넣어주고, 고춧가루 한 2숟가락 들어갔죠? 이게 물에 딱 잠기게 넣어주고 끓어오르잖아요? 그때 한 바퀴 미디 맛술이에요. 술 잡내 제거 해주고, 마늘 한 숟가락 딱 풀어주고, 새우젓 이 정도 넣어서 시원하게 맛 내주고, 이렇게 그냥 자박하게 그냥 끓여갖고 소금 간만 하면 돼요. 재료가 좋으니까 뭐 없어. 대파 듬뿍 넣어주고, 어우, 시원한 냄새, 시원한 냄새. 만약 재료가 안 좋다면 뭘 더 넣어야 하나요? 디포리 같은 거? 육수를 진하게 내기 위해서? 아, 진짜 시원하겠다. 자, 소금 간 어느 정도 넣어서 일단 한번. 아, 대구 대가리에서 이거 맛이 얼마나 나올 거야 이거. 간을 살짝 보겠습니다. 어우, 시원한 거. 자, 이제 마지막 쑥간 넣고요. 끝이야. 대구탕, 대구탕. 자, 먹을 준비합시다. 거품이요? 저는 거품 잘 안 떠요. 이게 불순물이라는 사람들도 있고 아미노산이라는 사람들도 있고, 그럼 뭐 내가 더러운 거 안 넣었는데 뭐. 대구 엔킨발이지.
와사비 간장. 네, 오늘 술을 안 먹어요. 왜 이렇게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 약간의 맛술. 자, 먹어봅시다. 자, 어우. <laughs> 어우, 시원하겠죠? 밥이 이게 안 돼갖고 아직. 일단 탕부터 먹고 있겠습니다. 우와. 요건 이제 냉동이 안 들어간 이리죠, 이리. 와, 진짜 고소다. 우와. 알을 가지고 이제 곤이라 그러고요. 요거는 이리. 자, 살을. 네? 통통하게 살짝만 찍어갖고. 와. 요것도 쑥갓도 이거 잘 이제 맛있는 국물에서 익으면요, 요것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향긋하냐? 아, 얘를 와사비에. 와, 아, 좋다. <laughs> 이런 거 먹으면 감기가 똑 떨어지죠. 싱싱한 제철 단백질.
개인 취향이지 뭐. 맑게 해서 청양고추 매운맛으로 다 칼칼하게 먹는 것도 괜찮아요. 대구탕, 생태탕. 진한 거 좋아하시면 생태가 더 맛있고, 약간 좀 시원한 거 좋아하시면 대구가 더 낫고. 된장이요? 된장을 넣는 지역도 있다고 들었는데 시원한 맛을 노리고 끓일 거면은 안 넣는 게 낫지 않을까요? 진짜 오늘 갑자기 추워져서 여러분들도 요거 좀 땡길 거야, 그죠? 와, 이게 냉동 안 되고 그냥 생물 이리 가지고 되게 맛있네요. 애호박이요? 애호박이 약간 우리 외갓집 스타일, 우리 엄마 스타일인데 약간 그 호박 가지고 있는 달큰한 맛이 뭔가 이제 그 생선에 되게 잘 어울려요. 특히나 꽃게탕 할 때 호박 넣으면은 그 꽃게가 가지고 있는 시원한 단맛이 증폭이 돼. 아, 오늘 진짜 good choice인 것 같아요. 오늘 날씨에 딱 맞는. 그죠? 메뉴 선택이 좋았어. 취사 완료. 아우, 기가 막히게 됐다. 아, 뜨거. 오! 아, 뜨거, 뜨거. 되었어, 되었어. 이럴 때 여러분 이제 당황하지 말고 이 화기를 빼줘야 돼요. 자, 먹어봅시다. 요렇게 뜨거운 밥에는 김 한번 싸서 요거 한번. 응? 밥 먹자.
이게 순딩순딩하게 원재료의 맛을 느끼니까 아, 너무 맛있네. 저녁 먹었는데 침 넘어가요? 한 끼 더 드세요. <laughs> 한 끼 더 드세요, 한 끼. 무랑. 아, 밥 말아야 돼, 이거. 이런 거는 뭐 자극적인 양념, 뭐 생선 양념장, 그 뭐 찌개 양념장 팔잖아요. 그런 것도 넣을 필요도 없어. 오히려 그런 걸 넣으면은 이 생선의 맛이 조금 묻혀요. 가려져. 제대로 이 시원한 게 안 느껴지게. 국물 한번 마셔줘요. 딱 숟갈 떠서. 잘생겨진 것 같아. 아, 나 머리빨이 좋은가 봐, 이거. 이 머리 잘 어울리나 봐. 그죠?
이거 그릇이 납작해서 안 떠지네. 살. 잘 먹었다.